Dark room, I lose track of my mind. Don't go so soon until you're mine.
안녕하세요, 임헐크입니다. 저는 매주 주말이면 카메라를 들고 외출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나가서 사진을 찍고 와야 하는데요. 지난달에는 눈병을 심하게 앓았는데 그 와중에도 야경을 찍으러 다녀왔습니다. 저는 야경 촬영을 참 좋아하는데요. 저는 생활 패턴상 오후와 저녁에 주로 활동하는 편입니다. 여름에는 해의 각도가 너무 높아서 좋은 사진을 찍기 힘들 뿐만 아니라 기온도 높아서 활동하기 힘든 낮 시간을 피합니다. 자연스럽게 외출 시간이 늦어지고 오후와 저녁 시간대에 촬영이 많기 때문에 야경 촬영이 많아지게 되는 건데요. 겨울에는 해가 짧기 때문에 야경 촬영을 할 때가 잦습니다. 봄과 가을에는 그나마 낮 시간대에 사진이 많은 편입니다. 저는 주말에 대중교통을 타고 서울 이곳저곳을 돌아다닙니다. 서울의 유명한 야경 명소를 찾아 돌아다녔고 강북권의 유명한 야경 촬영지를 특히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서울은 밤 풍경이 참 화려하고 아름다운 편인데요. 서울은 흔히 말하는 스카이라인이 멋진 편은 아니지만 고층 빌딩이 많고 다양한 색의 조명으로 장식되어 있어서 야경으로 담기에 참 좋습니다. 특히 서울에는 산이 많기 때문에 높은 위치에서 야경을 사진으로 담기 좋은데요. 서울의 야경 촬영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도심의 야경과 한강의 야경입니다. 특히 한강의 야경은 다른 곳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경치를 제공합니다. 한강을 가로지르는 수많은 다리들이 화려한 조명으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밤에 한강변을 방문하면 아름다운 밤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특히 한강의 야경을 담을 수 있는 곳을 다룹니다. 제가 방문해본 야경 촬영지를 다루고 해당 장소로 갈 수 있는 접근 루트와 함께 해당 촬영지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의견, 그리고 해당 촬영 장소에서 찍은 야경을 함께 살펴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강을 내려다 볼 수 있는 추천 촬영지를 살펴보시죠. 첫 번째로 많은 야경 촬영 입문자들이 거의 처음 찾는 한강 촬영 명소입니다. 그만큼 풍경이 아름답고 접근성이 좋기 때문인데요. 저도 야경 촬영에 입문하는 분들께 첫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장소입니다. 바로 응봉산 팔각정입니다. 응봉산은 해발고도 백 미터가 살짝 모자란 낮은 산입니다. 경의중앙선의 응봉역에서 아주 가까운데요. 응봉역에서 내린 후에 언덕 위의 주택지구로 조금 걸어 올라가야 합니다. 안내 표시를 따라 걸어 올라가다 보면 나무 데크로 된 계단이 나옵니다. 곧바로 응봉산 정상을 향해 오를 수 있는 길인데요. 이 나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금세 응봉산 팔각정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 나무 계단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서울숲과 뚝섬 방면으로 트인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나무 데크로 되어 있어서 진동이 약하기 때문에 촬영 시 주의해야 합니다. 응봉산 팔각정에서 내려다 봤을 때 오른쪽으로는 동호대교와 한남대교, 이태원 방면과 남산 서울타워까지 볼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성수대교와 잠실 방면의 야경을 바라볼 수 있는데요. 중랑천 끝자락에 위치해 있고 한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전망이 탁 트인 데다 넓은 지역을 조망할 수 있어 추천할 만한 야경 촬영지입니다. 이 포인트에서는 광각부터 표준 영역의 렌즈를 사용하기 좋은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장소는 매봉산 팔각정입니다. 이 매봉산 팔각정은 역시 상당히 유명한 야경 촬영지인데요. 성수대교와 영동대교, 청담대교의 잠실 방면으로 시야가 뻥 뚫려 있어서 쫙 뻗은 한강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서울의 풍경을 보여주는 타임랩스 영상에서 단골로 등장하는 풍경이기도 한데요. 기상 조건과 대기 상태가 좋은 날에 방문하면 정말 멋진 사진을 담을 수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촬영지에 대해 별로 좋지 않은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강과 비교적 먼 지리적 조건에 좋지 않은 접근성 때문입니다. 저는 육 호선 버티고개역에서 내려서 아파트 단지의 등산로를 통해 올라갔습니다. 언덕이 상당히 심하고 산 정상에 도착하기까지의 길이 꽤 긴 편입니다. 그럭저럭 사진을 찍고 하산하는 길이 문제였는데요. 산 정상에서는 스마트폰의 지도 앱이 정상적으로 방향을 표시해주지 않았고 저는 하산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원래 올라왔던 루트인 버티고개역 방면이 아니라 용산 한남동 방면으로 내려와 버렸고 한참을 걸어 한남역으로 가서 지하철을 탈 수 있었습니다. 이런 좋지 않은 접근성 때문에 한번 방문한 후로 재방문을 하지 않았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다루는 야경 포인트들은 매봉산 팔각정을 제외하면 최소 두 번 이상 방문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야경 촬영은 기상 조건과 대기 상태에 영향을 많이 받지만 매봉산 포인트는 특히나 한강에서 거리가 꽤나 떨어진 만큼 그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점에서 기상 조건과 등하산 루트를 정확히 파악해야 하는 까다로운 촬영지입니다. 매봉산 팔각정에서는 표준 줌렌즈 이상 망원 렌즈의 사용을 추천할 만한 장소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장소는 달맞이봉 공원입니다. 이 달맞이봉 공원은 생각 외로 알려지지 않은 촬영지인데요. 저는 매봉산 포인트보다 이 달맞이봉 공원을 훨씬 선호합니다. 달맞이봉 공원의 간략한 소개 후에 그 이유를 풀어보겠습니다. 달맞이봉 공원은 삼 호선 옥수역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옥수역의 이 번 출구에서 내려서 뚝섬로를 따라 올라가면 달맞이봉 공원으로 향하는 나무 계단 루트가 있습니다. 이 루트를 따라 잠깐 올라가면 바로 이 공원이 나오는데요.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 점이 큰 장점인 촬영지입니다. 달맞이봉 공원은 인적이 드물고 공원 내의 조명이 상당히 어두운 편이어서 야경 촬영에 좋은 장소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리적 위치가 응봉산 팔각정과 매봉산 팔각정의 중간에 위치해서 두 장소에서 볼 수 있는 풍경을 매우 비슷하게 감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달맞이봉 공원에서 내려다보는 야경을 기준으로 좌측으로는 잠실 방면에 뻥 뚫린 한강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고 우측으로는 한남역과 동호대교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망원렌즈를 이용한다면 한남역에 전철이 오가는 모습을 촬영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좋은 접근성과 좌우로 탁 트인 전망, 드문 인적과 특이한 촬영 요소가 달맞이봉 공원을 추천하는 요소입니다. 한 가지 알아두면 좋은 사항은 정상의 조망 포인트는 풍경을 안내하는 표지판이 나무 펜스 위에 너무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어서 삼각대를 이용한다면 사용이 까다롭습니다. 공원 정상에서 살짝 내려오면 전망이 탁 트인 나무 데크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 나무 데크가 달맞이봉 공원의 정상 포인트보다 더 좋은 촬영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촬영 포인트는 광각부터 표준 망원형까지 모든 화각의 렌즈를 이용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네 번째는 아차산입니다. 아차산은 가까이는 광진구 일대와 멀리는 잠실 방면을 내려다볼 수 있는 좋은 촬영 포인트입니다. 산세가 험하지 않고 접근성이 좋은 편인 산인데요. 해발 고도가 약 삼백 미터에 이르는 비교적 낮은 산입니다. 오 호선 아차산역에서 내려서 도보로 이동할 수 있고 주택 및 상가를 통과하면 아차산으로 향하는 여러 루트를 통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어느 루트를 선택하던 등산 난이도는 높지 않은 편인데요. 등산로가 잘 마련되어 있어서 오르기에 어렵지 않습니다. 아차산의 정상은 산세로 시야가 막혀 있어서 한강 방면을 촬영하기에는 좋지 않은데요. 광진구 일대와 성동구 일대, 멀리는 서울 남산타워 야경을 촬영할 수 있지만 거리가 멀어서 매력적이지는 않습니다. 아차산을 검색해보면 고구려정이라 불리는 팔각정이 눈에 띄는데요. 직접 올랐을 때 야경으로 담을 만한 경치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제가 사진을 저장했던 폴더를 열어봐도 해당 장소에서 찍은 사진이 전혀 없습니다. 아차산의 정상이나 고구려정보다는 아차산성의 옛 봉화대 터가 훨씬 더 매력적인 야경 촬영지인데요. 이 봉화대 터는 나무가 없이 흙이 드러난 지형인데요. 사방으로 전망을 가리는 요소가 없고 멀리 올림픽대교와 잠실 방면의 야경을 바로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봉화대 포인트에서는 구리시 방면의 한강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 포인트에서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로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을 찍었습니다. 한강과는 거리가 제법 떨어진 만큼 망원 렌즈를 이용한 촬영에 좋은 장소입니다. 특히 잠실의 화려한 밤 풍경을 사진으로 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촬영지입니다. 다섯 번째 촬영지는 마포의 하늘공원입니다. 상암동의 월드컵 경기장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마포구의 하늘공원은 억새풀 축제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가까운 곳에 평화의 공원, 문화비축기지, 노을공원 등 방문할 만한 출사지가 많은 명소이기도 한데요. 하늘공원은 이런 데이트 및 출사지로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야경 포인트로도 추천할 만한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하늘공원은 육 호선 월드컵 경기장역에서 내려서 접근이 가능한데요. 월드컵 경기장을 지나 주차장을 통과해서 일명 하늘계단을 이용하는 루트로 접근할 경우 상당히 많이 걸어야 합니다. 하늘공원으로 왕복 운행하는 맹꽁이 열차를 이용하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주말에 방문한다면 방문객들의 줄이 워낙 길어서 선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하늘공원에 도착해 한강 방면으로 쭉 나오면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가양대교, 좌측으로는 성산대교가 위치합니다. 이 전망대에서는 가양대교를 주로 감상할 수 있는데요. 앞서 언급했던 하늘계단 방면으로 내려올 경우 월드컵 경기장과 상암 방면은 물론 성산대교와 여의도 방면의 야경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접근성은 나쁘지 않은 편이지만 도보로 걸어야 할 거리가 상당한 만큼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수 있는 촬영지입니다. 하지만 야경 촬영을 위해 방문한다면 후회하지 않을 촬영지입니다. 초광각보다는 표준 영역의 렌즈와 팔십오 밀리미터가량의 망원 렌즈를 이용한 촬영을 추천할 만한 장소입니다.
A fire, not The other match again.
이번 영상에서 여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추천할 장소인데요. 바로 서울숲 한강 전망대입니다. 이 전망대는 굉장히 높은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전망대에서는 좌측으로는 성수대교, 우측으로는 영동대교와 잠실 방면을 조망할 수 있는 멋진 촬영 장소입니다. 이 전망대는 워낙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 한강에 바로 붙어있기 때문에 전망이 탁월한데요. 오늘 소개한 야경 포인트 중 가장 좋아하고 가장 자주 방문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먼저 이 전망대로 접근할 수 있는 추천 루트는 크게 두 방향입니다. 분당선의 서울숲역에서 하차해서 수도박물관 방면으로 직행하면 바로 이 전망대에 쉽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서울숲의 보행 전망교를 통과해 한강 산책로로 나와서 성수대교를 지나 이 전망대에 도착하는 방법인데요. 빠른 접근을 위해서는 일 번 루트가 훨씬 효율적이지만 멀리 동호대교를 조망하고 산책로를 통해 성수대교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이 번 루트 역시 좋은 접근 방법입니다. 일단 서울숲 한강 전망대에 도착하면 그 높이와 탁 트인 전망에 감탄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좌우로 쭉 펼쳐진 한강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생각이 많거나 기분이 좋지 않을 때 방문하면 머리가 시원해지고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워낙 지대가 높기 때문에 바람이 굉장히 세찬데요. 기온이 낮을 때 방문한다면 보온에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이 촬영 포인트는 몇 가지 부가적인 촬영 포인트를 갖고 있습니다. 바로 수도박물관 방면에서 한강 산책로와 전망대로 향하기 위해 건너야 하는 다리인데요. 강변북로를 가로지르는 이 다리는 생각하지 못한 야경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차들이 끊임없이 다니기 때문에 멋진 빛의 궤적을 담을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서울숲과 서울숲의 언더스탠드 애비뉴는 멋진 데이트 및 추사지이기도 합니다. 이 서울숲 전망대는 초광각부터 망원까지 모든 영역의 렌즈를 활용해도 좋은 훌륭한 촬영 장소입니다. 이상 여섯 군데의 한강 야경 촬영지를 살펴봤습니다. 한강 야경 촬영의 입문지로 접근성이 좋은 응봉산 팔각정, 기상 조건이 좋은 날 방문하면 쭉 뻗은 멋진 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매봉산 팔각정, 역시 훌륭한 접근성과 함께 응봉산과 매봉산의 view를 모두 감상할 수 있는 달맞이봉 공원, 잠실 방면의 화려한 야경을 볼 수 있는 아차산, 마포구와 여의도 방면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하늘공원, 탁 트인 한강의 야경을 좌우로 감상할 수 있는 서울숲 한강 전망대까지 모두 추천할 만한 야경 촬영 장소이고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후회 없을 야경 촬영 포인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강을 촬영할 수 있는 야경 포인트만 살펴봤는데요. 다음에 준비할 영상에서는 대중교통을 이용해 접근하기 쉬운 서울의 야경 촬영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야경 촬영을 즐기는 촬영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